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예.
아멘.
오늘 제목이 예, 예수님을 바라보자네요. 아, 우리 삶이 어, 힘들고 고달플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고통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를 때, 예, 고난, 막 막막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고난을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근데 이제 저는 또 목사이다 보니까 이기는 방법을 말씀 속에서 찾아보려고 어, 보는 가운데 또 가장 모델이 되시는 분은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그 무거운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이기셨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 어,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지실 것을 언제 하셨을까? 예, 태어나면서부터 하셨을까? 아니면 성경에서 그 삶을 찾아보면서 아, 언제쯤에 아셨을까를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 예수님은 본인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게 될 사명을 언제쯤 아셨을까? 어, 성경에는 몇 살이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죠. 않지만 말씀을 바탕으로 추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좀 자라셨을 때 일인데요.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아멘. 유월절 명절 때마다 이제 올라와서 제사를 드렸는데 그 예수님의 부모님과 함께 동행을 했던 거죠. 예수님이 십이 세 때 예루살렘에 같이 왔는데, 근데 이제 돌아간 거예요, 부모님이. 도, 아, 돌아간 게 아니라 돌아, 집으로, 집으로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을 빼먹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참 가다 보니까 어? 얘 어디, 얘 어디 갔어? 이렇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얘를 찾으러 막 이제 찾다가 결국은 다시 찾고 찾고 돌아서 다시 어디로 가요? 예루살렘으로 간 거죠. 그러다가 어, 언제 만나게 됐느냐? 삼 일 뒤에 만나게 됩니다. 애를 열두 살짜리 애면 다 크긴 한 거지만 <laughs> 잊어버렸다가 며칠 만에요? 삼 일 만에. 우리 애들 하루만 잊어버려도 예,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근데 그때는 그런 게 없었으니까 얼마나 부모님 입장에서는 애가 타고 정말 입이 마르고 어, 큰일 나면, 큰일이 생기면 어떻게 됐을까 제일 걱정되죠.
그래서 근심하다가 찾았어요. 예수님을 만났는데 어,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았는지 아냐. 부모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자 예수님이 뭐라고 답변하셨다? 지금 저 말씀하신 거예요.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아멘. 한번 자기 자녀한테 삼 일 동안 애타게 찾다가 딱, 야, 너 어디 갔다가 이제 나타난 거야 했더니 애가 뭐라 그래요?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laughs> 왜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 모르셨나이까? 이러는 거죠. 황당하죠? 당황스럽죠? 어, 근데 그냥 제가 우스갯소리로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만 부모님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 있지만 예수님 입장에서는 어, 열두 살이지만 자기가 어디에 있어야 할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봤을 때 예수님은 이때 사명을 알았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은 열두 살 때 사명을 알았나? 그런데 이때는 아닌 것 같아요. 이때는 아버지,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때 여기서 뭐 했냐면은 율법사들하고 토론을 했어요. 말씀을 나누고 토론하고 열두 살짜리 지혜가 충만했던 거죠. 그러니까 토론할 정도로 율법사들하고 말씀을 나눌 정도로 깊은 은혜가 있었고요. 어, 지혜가 충만했습니다. 이때쯤에 사명을 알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이때는 아니다라고 할 수 있었던 게, 이때 사명 알았으면 이때부터 제자를 삼고 공생애가 열두 살 때 시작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공생애는 서른, 삼십 세 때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여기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확실하게 자기가 있어야 될 것을 알았다. 그런데 아직 사명에 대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사명은 몰랐다고 볼 수 있는 게, 어, 다음 말씀을 한번 보면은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입니다. 시작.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아멘. 어, 여기서 예수님의 전직, 공생애 시작 전까지 열두 살에서부터 삼십 세 전이니까 어, 몇 년간이죠? 한 십팔 년간의 삶을 그냥 이렇게 추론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목수였다는 거죠. 아버지는 뭐예요? 목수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업을 이어받은 예수님도 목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세부터 삼십 세까지의 십팔 년 동안 예수님은 아버지 요셉의 일을 이어받아 가업을 도왔을 가능성이, 예, 요걸, 예, 왜냐면 그 십팔 년의 내용이 성경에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버지 가업을 도왔다는 것은 얘가 삐뚤은 삶을 사는 삶이에요? 아니면은 그래도 부모님 말씀을 잘 따라 가업을 도왔으니, 예, 아, 그리고 이 목수라는 일을 하려면은 성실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예, 그런 거 봤을 때 예수님이, 예수님께서는 부모님 말씀 잘 들은 편에 속한 거를 캐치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성실하게 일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성경에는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예수님이라면 이렇게 살았을 거다. 그 십팔 년의 삶이 그냥 아직 그 사명을 안 받았지만 기본 베이스가 말씀 나누는 걸 좋아하고 성전에서, 예? 지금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말씀 듣는 걸 좋아하고, 예, 아멘이 없어서 저 혼자 그냥 그렇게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예수님은 성실한 노동자였고 목수였고 또 평범한 이웃 청년, 어, 그리고 성전에서 말씀을 나누는 것을 매우 좋아하는 조용하고도 경건한 삶을 살았던, 음, 청년의 모습이 아니었을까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어, 그런데 막 이때 사명을 얻었, 사명감으로 살아, 사명을 깨달았다면은 아마 이 목수의 삶이란 얘기가 안 나오고 바로 그냥, 예, 공생애가 삼 년이 아니라 <laughs> 몇 년이 됐을까요? 십팔, 아, 십팔이 아니라 열여덟 <laughs> 플러스 삼, 몇 년까지 사명 공생애를 사는 거예요, 그러면? 스물, 이십일 년을 산다는 거, 어, 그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보면 사명을 정확하게 깨달은 때는, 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삼십, 삼십 세, 어, 어느 기점으로 보냐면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을 때 그때 성령이 임하거든요. 성령이 임한 시점으로, 어, 많이 생각을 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 요한한테 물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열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불같이가 아니라 비둘기같이 임하셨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아무튼 이때를 기점으로 볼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어, 한 가지 팁을 하나 얻고 가자면은, 음, 성령 받은 사람의 이, 예, 증상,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린다. 예, 성령 받은 사람은 말씀이 들린다.
된다. 아멘.
제가 말, 저는 하나님 말씀을 지금 선포하는 게 들린다.
아멘.
예, 들리시죠?
아멘.
예, 그러면 성령이 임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어떤 소리로 들려야 되냐면은, 아, 나를 사랑해 주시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들린다는 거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음, 성령 받은, 음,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갈 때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시고 거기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나서 사단하고 싸워서 말씀으로 싸워서 이기, 이기시거든요.
아멘.
그때부터 예수님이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부터 공생애의 이 사명을 깨달은, 내가 이제 곧 삼 년 뒤에 십자가에서 죽게 될 것을, 어, 깨달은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삼 년이라고 해도 너무 힘들지 않았을까? 자기의 죽음이 언제 있는 걸 아는 거예요? 삼 년 뒤에 내가 이 인류를 위해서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십자가에 죽어야 될 것을 깨달은 거죠. 일단은 내가 죽어야 될 시점을 알게 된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수님 입장에서 공포스럽지 않았을까? 죽게 될 것. 왜냐면 예수님은 신성 백 퍼센트지만 인성도 백 퍼센트거든요. 못에 찔리면 아파. 가시에 찔려도 아파요. 우리랑 성정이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아, 성도님들께서 드라마를 안 보니까 드라마 얘기를 할 수가 없지만 <laughs> 드라마에서 보면은 이 사형 선고가 맞을 때가 있잖아요. 어, 암, 암이십니다. 말기십니다. 몇 개월 남았습니다. 그 몇 개월 동안 완전히 이제 해탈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 삼 개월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정말 죽을 날만 손꼽아 기다리며 주어 막 시름시름 알아가는, 아무튼 드라마를 안 보셔서 감사한데요. <laughs> 그런 게 많이 나와요. 선고를 받으면 두렵죠. 그래서 삼 년 뒤에 죽어야 한다고 생각하면은 예수님께서도 매우 고통스럽고 정말 아무것도 사명이고 뭐고 다 던지고 가버리고 싶을 텐데. 근데 예수님의 사역을 보잖아요. 이거는 사형 선고를 받으신 분인지 안, 안 받으신 분인지를 모를 정도로 매우 바쁘게 움직이셨다는 거예요. 움직이시고 구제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시고 제자 삼고 그 다음에 병든 자 치료해주고 귀신 들린 자 쫓아내주고 그러면서 계속 사역이 엄청나게 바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그 죽음의 공포를 이기시고 그 공생애 사역을 잘 감당하시고 마무리하셨을까? 그것도 기쁨으로 하셨을까를 우리가 오늘 배워가는 게 팁인 거죠.
아멘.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조직 신학에서 나와요. 예수님은 백 퍼센트 신이지만 백 퍼센트 사람이다. 그래서 가시에 찔려도 아프고 그리고 어, 사람들한테 조롱받고 비난받으면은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리고 말이 안 통하잖아요. 그러면 예수님도 답답하신 분인 거죠. 답답해. 말이 안 통해. 아우 답답해. 그럼 어디로 갔을까요? 산으로 갔어요. 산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 도망치거나 무기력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아멘.
오늘 그 비결이 오늘 말씀 속에 녹아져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또 다른 번역에서는 기쁨을 위하여, 그 앞에 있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과 기쁨을 보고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다는 거죠. 그리고 비난과 조롱하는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다는 거예요. 아, 얼마나 앞에 좋은 게 있었으면 그 고통을 이길 만큼의 그 힘과 그 다음에 누가 뭐라고 하든지 상관없을 만큼 개의치 않으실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셨을까? 예수님은 과연 무엇을 봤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셨다.
예수님이 본 거는 아마도 일단은 그 하나님의 뜻을 본 것 같고요. 그 하나님 뜻 가운데 어, 우리가 구원받는 모습이죠.
아멘.
예, 우리가 구원받는 모습. 죄에 묶여 살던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의 공로로 자유케 되는 모습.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전후로 이제 이 죄로부터 해방되는 그런 은혜가 있는 거죠. 근데 죄로부터 해방된 어, 성도님들이 보인 겁니다.
아멘.
묶여서 무기력하게 그 다음에 이 사단의 유혹 속에서 갈 길을 못 찾아 살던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참 자유를 누리고 죄에서 해방되고 죄짐에서 벗어나고 이 모습을 예수님이 봤던 거죠.
아멘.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또 아, 내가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구나를 본 거죠.
아멘.
내가 죽음을 이기고 사망 권세를 깨고 이기시는 모습을 본 겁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그 죽음 너머에 그 부활의 영광과 인류의 구원, 온 백성들의 구원받는 그것을 본 겁니다. 겟세마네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그걸 본 거예요. 너무, 그러니까 이 고통 속에서 기도하다가 성령님이 그걸 깨닫게 해주시고 그걸 본 거죠.
아멘.
그 앞에, 앞에 있는 즐거움을 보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갑자기 힘이 솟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닥쳐올 때마다 이 부분을 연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이 고난 속에서 뜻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요 너머에 어떤 즐거움이 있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게 하이라이트.
아멘.
그러니까 이걸 내 삶에 적용해서 정말 막 뭐 그냥 하다못해 사소한 것이라도 아버지 왜 이렇게 덥습니까? 이 더운 거 뒤에는 뭐가 있습니까? 팥빙수다. 오, 더위가 싹 날아가는 거죠. 왜냐면 아직 팥빙수 안 먹었거든요. 그런데 이거 좀 지나가서의 그 팥빙수를 생각하니까 더위가 더워요, 안 더워요? 네, 싹 가시는 거죠. <laughs> 예를 들면 그렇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뭐 제가 하도 먹는 걸 얘기해서 그렇지만 정말 우리의 영적인 부분에서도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누군가가 나를 괴롭히고 누군가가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않을 때 요거 그대로 적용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아멘.
아버지, 저 인간은 왜 저러는 겁니까? 미치겠습니다. <laughs> 그럴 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인간으로부터 하나님이 하실 그 너머에 하실 일을 보여주시는 거죠.
아무튼 이 인간을 변화시켜서 뭘 하든 내가 변화돼서 뭘 하든 <laughs> 하나님이 둘 중에 하나는 분명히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뭔가 잘 될 걸 보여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모양 이 꼴이어도 그걸 본 사람은 즐거워요, 안 즐거워요? 즐거워, 즐거워. 지금 이 고통은 고통이에요, 고통이. 이것을 이길 힘이 거기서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아멘.
고통 속에서도 누굴 바라보면 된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예수님이 이겼던 그 힘이 흐르는 거예요.
아멘.
야, 어디 가서도 이거 알려줘요. <laughs> 우리가 잘 들으면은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찬송 중에 좋아하는 찬양 있잖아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슬평하지, 아, 불평입니다. <laughs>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지금 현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이길 수 있다.
아멘.
예수님이 그 공생애 사역을 두려움에 떨면서 있었지만 그 공포감 속에서도 예수님이 본 거는 그 뒤에. 그래서 그 사역이 그렇게 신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은혜를 깨닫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사람은 큰 문제를 해결하면요, 작은 문제는 좀 가벼워지는 거예요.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뭔지 아셨어야 돼요. 우리가 구원받는 길인 겁니다. 이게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아멘.
내가 죄짐에 사단의 이 공중권세 잡은 이 사단의 이 죄짐 속에서 여기서 우리가 깨어나서 벗어나는 일이 가장 큰 문제인 거예요.
아멘.
이게 그 비유에서 나오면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그러니 백데나리온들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나머지 고통은 다 짜잘짜잘한 거예요. 그 구원의 문제를 놓고 비교하면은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구원의 기쁨을 느낀 사람은, 그 즐거움을 깨달은 사람은, 아, 이 땅에서의 아유 이리 좀 맞고 저리 좀 맞아도 <laughs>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합시다.
그래서 이 구원의 기쁨이 있으면 사소한 것도 감사할 수 있는 경지가 와요. 이건 사소한 건 아니지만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있는 것도 저는 감사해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한 거고요.
아멘.
일단 우리가 이 살아 숨 쉴 수 있는 공기마저도 감사할 수 있는 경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뭘 보면 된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된다. 예수님은 뭘 봤다? 우리가 구원받는 걸 보고 이겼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 또 하나 더 배울 팁이 있는데, 예수님은 힘들 때마다 뭐 했다? 기도했다는 거예요. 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입니다. 여기는 없을까요? 예, 맞아요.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장면이지만 예수님 고난에, 죽음에 대한 그 고난에 대한 사명을 놓고 뭘 하셨냐면은 기도를 하셨다는 거죠. 그것도 혼자 아, 기도하지 않고 제자들 세 명을 데리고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하고, 야, 나 힘드니까 너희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라. 기도 좀 부탁한다 하고 기도하고 왔더니 자고 있네요. <laughs> 그래도 예수님 뭐 했다? 기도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기도 속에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신성, 아니 인성 백 퍼센트로 기도를 시작했다가 성령이 임하고 신성 백 퍼센트의 힘을 얻는 거거든요. 어, 우리도 같은 성정을 가졌어요. 예수님 같은 성정, 엘리야와도 같은 성정. 우리에게 성령이 있으면 우리도 신의 능력이 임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도 처음에는 힘들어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인성 백 퍼센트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근데 막 기도하다가 아버지 너무 힘들어요. 저 못에 어떻게 찔려요. 가시도 아픈데 <laughs> 가시가 아우 아플 것 같은데. 근데 기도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야, 너 죽음으로 끝나는 거 아니다. 너 부활, 그 권, 사망을 이기고 넌 부활할 거야. 그리고 너의 피로, 그 피값으로, 야, 이제 너의 모든 형제들이, 너의 모든 제자들이 구원받는 모습을 봐라. 딱 보여줘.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보여주시는 거죠.
아버지, 만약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할만하시거든 지나가게 하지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 마음의 상태가 싹 바뀌는 거죠.
아멘.
그럼 우리 기도 언제까지 하면 된다? 이, 인성 백 퍼센트에서 신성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기도를 하시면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까지.
아멘.
근데 여기 기도의 팁은 가식을 떨면 된다, 안 된다? 하나님 앞에서는 다윗처럼 기뻐 뛰며 바지가 벗겨질 정도로 솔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 불이 지금 내 발등에 떨어졌는데 아 뜨거워 이렇게 할 거예요. 아 뜨거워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엘리야도 정말 영적으로 싸워서 바알 선지자들과 싸워서 이겼잖아요. 그때는 막 진짜 그때 기도는 엄청난 기도를 했어요. 아버지 임하소서, 아버지의 이름, 내가 여기 존재하는 이유 아버지 증명해 주세요. 딱 이렇게 불이 빡 떨어지잖아요.
아멘.
근데 그 다음 창에서는 이세벨이 죽인다는 말에 어 덜덜덜덜덜 이렇게 떨어요. 떨고 느렛나무 아래서 어 도저히 이 사명 무서워서 못 감당하겠습니다 이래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강단에서 막 멋지게 하다가 <laughs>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이러는 <laughs> 그렇다니까요. 예, 그게 뭐라고 그럴 게 아닌 게 하나님이 붙으셨을 때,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나약해졌을 때 이게 막 희비가 교차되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걸 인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건 안 그렇다라고 버티는 게 더 문제라는 거예요. 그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감정을 조금 자유롭게 안에 있는 것을 자꾸 이렇게 꺼내서 풀 수 있어야 건강해요. 자꾸 이거를 묶어두고 있고 안에 감춰두고 있으면은 이거 병 되는 겁니다. 물도 어떻게 해요? 흘러야 생명력이 있고 깨끗하고 건강해지잖아요. 그런데 저수지 같은 데 고여있는 물 보면은 이끼도 껴있고 거기서 썩어져 가는 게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도 마찬가지인 게 이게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아니 아무리 안 왔다 갔다 해도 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laughs> 사람마다 기복이 다르지만. 근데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건강한 거죠.
아멘.
기도는 마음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아멘.
자꾸 안에 있는 거를 아버지께 쏟아내니까.
교회 오면은 좋은 게 많다. <laughs> 건강해지고 고통을 이길 수 있는 힘도 깨닫고, 예, 무기, 무기력한 삶이, 그래서 이게 반복이 되어지면 생명력을 얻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그 인성 백 퍼센트에서 신성 백 퍼센트로 바뀌어서 정말 이 능력이 생기는 거거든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솔직하게 어, 기도하시면은 또 예수님이 얻었던 힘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첫 번째 뭐라고요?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아멘.
그래서 그 앞에 있는 구원의 기쁨을 깨닫고 이 땅에서의 문제는 그냥, 그냥 승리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내 힘들면 일단은, 그러니까 그걸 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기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이 능력을 가지시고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예수님처럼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시고 이기시고, 어, 사람들의 시선에 개의치 마시고, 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이 되시면 좋겠습니다.